일단 우선적으로 저희 이제 글리몬FC 모든 대회는 개최량 당일날 선수들의 대전료는 첫 대회 때도 그렇고 두 번째 대회 때도 모두 지급을 완료 처리를 다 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지금 말씀하시는 이제 그런 어떤 얘기들에 관한 것들은 이제 몇몇 이제 업체들의 대회 후 이제 나머지 부분 정산이라든지 저희 이제 좀 결제 스케줄에 좀 따라서 조금 늦었던 감이 좀 없지 않아 있는 부분도 있어서, 예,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얘기가 좀 <laughs> 나왔던 것 같은데 일단 처리는 다 됐고요. 예, 지금 한두 군데 나머지 이제 잔금 처리 못된 부분들에 대해서는, 예, 요번 주 내로 아마 다 완료가 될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전대회 때 이제 후원사들하고의 그 광고비 이제 입금 스케줄도 좀 차이가 좀 거기에 좀 문제도 있었고, 예, 그런 일정이 좀 생각보다 많이 늦었었고요. 예, 그런 일들 때문에, 예, 얘기가 됐던 거지, 저희가 선수들에 대한 부분은, 예, 항상 대회 전에 다 완료를 하고 항상 대회를 제가 치르고 있는 저희 스케줄입니다. 그 부분도 이제 먼저 말씀드렸듯이 이번 브라질 참가 선수에 대한 대전료는 대회 전날 개최량 당일날 다 100% 다 지급이 완료가 됐었고, 아마 그 선수가 언급했던 거는 이제 승리수당에 대한 부분인데, 사실 승리수당이라는 거에 대한 부분은 저희 내부적으로도 이렇게 기간을 저희가 정해놓고서 지급 계약서상에 명시를 했던 상황도 아니었었고, 좀 늦은 감이 결제는 완료가 됐습니다. 결제는 완료가 됐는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좀 그것도 마찬가지로 좀 있었는데, 그 간에 그 일정 중에 그 시간 중에 저희 이제 이번 대회 해외 선수들을 담당했던 이제 프로모터 분하고 그 해당 선수하고 나머지 선수하고는 큰 문제가 없는데, 예, 그 이제 브라질의 선수하고 아마 좀 개인적인 어떤 내부적인 어떤 관계에 있어서의 좀 문제가 좀 발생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 그 과정에서, 예, 발생됐던 문제고, 예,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나름대로 지금까지 두 번의 대회를 치르면서 시행착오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. 예, 좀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그런 변수들도 좀 많이 좀 발생을 했었는데, 그런 것들에 대한 공부도 나름대로 좀 비슷하게 충분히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내부적으로 이번 지금 이미 이전부터 이제 대회에 대한 기획은 준비가 됐고, 그런 시행착오들을 겪어가면서 나름대로 이제 또 거기에 대한 대안이라든지 이런 부분 충실하게 지금 후원사들하고의 업무도 거의 다 마무리가 된 상태이기도 해서 아마 이번 대회 오랜만에 저희 양동이 선수가 복귀전을 치르는데, 예, 오랜만에 치르는 복귀전인 만큼 좀 빛나고 좀 팬들이 좀 좋아할 만한 수준 높은 대회, 예, 충분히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거라고, 예, 자신합니다.